여러분 혹시 가지하면 어떤 요리가 떠오르시나요? 가지볶음, 가지무침, 왠지 모르게 밍밍하고 맛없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이 보라색 채소 가지가 사실은 우리 몸을 젊게 만들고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하며 심지어는 암까지 예방하는 보라색 슈퍼푸드라는 사실을 아시나요? 오늘은 가지가 우리 몸에 가져다주는 놀라운 기적과 가지를 가장 효과적으로 먹는 방법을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하나면 이제 가지를 절대 무시할 수 없을 거예요. 가지는 예로부터 한의학에서 약재로도 쓰일 만큼 뛰어난 효능을 자랑합니다. 가지가 우리 몸에 선사하는 놀라운 변화 5가지를 말씀드릴게요. 해시태그 해시태그 첫 번째 효능, 혈관을 깨끗하게 심장 건강 지킴이. 가장 먼저 말씀드릴 효능은 바로 혈관 건강입니다. 가지의 보라색을 내는 색소는 안토시아닌과 레스베라트롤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입니다. 이 성분들은 혈관 속 노폐물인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이 쌓이는 것을 막아 혈액을 맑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가지의 풍부한 칼륨은 우리 몸속 나트륨을 배출시켜 혈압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죠. 꾸준히 가지를 섭취하면 고혈압, 동맥경화, 심근경색 같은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해시태그 해시태그 두 번째 효능, 눈 건강과 피부 미용, 노화 방지. 가지의 보라색 안토시아닌은 눈의 망막에 있는 로놉신이라는 색소의 재합성을 촉진해 눈의 피로를 풀어주고 시력 회복을 돕습니다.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자주 보시는 분들에게 특히 좋습니다. 또한 가지에는 비타민C와 폴리페놀 성분이 풍부해 피부 노화를 촉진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피부를 탱탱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먹는 선크림이라고 불릴 만큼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효과도 있답니다. 해시태그 해시태그 세 번째 효능, 암세포를 막는 항암 효과. 가지는 암 예방에도 탁월한 효능을 보입니다. 가지의 안토시아닌 성분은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가지의 껍질에 많은 히알루론산은 암세포가 다른 조직으로 전이되는 것을 막는 데 도움을 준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가지를 요리할 때 껍질을 벗기지 않고 먹어야 하는 중요한 이유죠. 해시태그 해시태그 네 번째 효능, 장 건강과 변비 해소. 가지는 90% 이상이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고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이 식이섬유는 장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 변비를 해소하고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도와 장 건강을 증진시킵니다. 평소 소화가 잘 안되거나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가지를 꾸준히 드시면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해시태그 해시태그 다섯 번째 효능, 다이어트와 체중 관리. 가지가 다이어트에 좋다는 사실은 잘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가지는 100지당 17kcal밖에 되지 않는 저칼로리 식품이며 풍부한 수분과 식이섬유가 포만감을 줘 과식을 막아줍니다. 또한 가지의 안토시아닌과 폴리페놀은 지방 분해를 돕고 체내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해 체중 감량에 도움을 줍니다. 해시태그 해시태그 가지 더 효과적으로 먹는 방법. 이렇게 몸에 좋은 가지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효능이 달라집니다. 가지를 더욱 효과적으로 먹는 비법 3가지를 알려드릴게요. 1.
가지 껍질째 먹기. 앞서 말씀드렸듯이 가지의 핵심 영양소인 안토시아닌, 레스베라트롤, 히알루론산은 모두 껍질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농약이 걱정되신다면 식초나 베이킹소다를 푼물에 5분 정도 담갔다가 깨끗이 씻어 드시면 됩니다. 2. 기름과 함께 조리하기. 가지는 지방을 잘 흡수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지볶음을 할 때 기름을 많이 쓰게 되죠. 하지만 이 성질을 잘 활용하면 오히려 좋습니다. 올리브유나 들기름 같은 좋은 기름과 함께 조리하면 지용성 영양소의 흡수율을 높여줄 뿐 아니라 가지의 맛도 더욱 풍부해집니다. 3. 말린 가지 활용하기. 가지를 얇게 썰어 햇볕에 말리면 수분이 빠져나가면서 영양소가 응축됩니다. 말린 가지에는 식이섬유와 칼슘, 철분 등이 훨씬 풍부해져 건강에 더욱 좋습니다. 말린 가지를 불려서 나물로 무쳐 먹거나 찌개에 넣으면 쫄깃한 식감과 깊은 맛을 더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밍밍하고 맛없는 채소라고만 생각했던 가지가 얼마나 위대한 보라색 보약인지 아시겠죠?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가지를 꾸준히 드신다면 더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누리실 수 있을 겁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오늘 저녁 반찬으로 가지볶음 한 접시 어떠신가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도 공유해주세요. 다음에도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도움이 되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